신평화시장. 여기 신평화시장, 저쪽이 평화시장. 패션의 원조 평화시장이에요. 그리고 우측은 뭐 코로나 확진자가 나오는 거예요?
이쪽에.
이쪽이요? 여기가. 아, 건너죠?
저기 보면 동평화시장 있잖아요. 저쪽 뒤에 평화시장인데 동평화시장 다음 신평화 끝에가 동평화.
와, 네. 어디 동평화가 어디 있어요? 동평화 패션타운 다음에.
예, 그 뒤에는 또 청평화. 이게 평화시장인데, 그 평화시장이라고 그러는데 통틀어서.
아, 그럼 몇 개예요? 평화가 신평화, 동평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신발.
어디예요?
여기.
아, 여긴 신발 쪽.
이 건물엔 처음 다 이제 신발.
신발이에요?
예, 이제 예, 지금 여기 새벽에 4시에 새벽 시장이에요.
저기 한 군데 문 열었네요. 아하. 네.
우리가 온 데는 여기 신평화 패션타운.
신평화. 네.
길 건너에는 두타 평화시장.
저 꼭대기까지 한번 비춰줘 보죠.
그다.
쭉, 두산에서, 네. 서울 참 야경 좋아요.
아, 아름답죠.
한번 있으니까 남은 찍지 마시고.
마스크에서 괜찮아요. 마스크에서.
안녕하세요. 여기는 지금 신평화시장 댄스복 파는 그 지하에 다의 2호 나르샤라는 매장에 들어왔습니다. 잠깐 우리 사장님 좀 만나뵐까요? 안녕하세요. 네. 어떻게, 네, 반갑습니다.
네네.
어떻게 휴가는 다녀오셨어요?
네, 휴가 지금까지 휴가를 했어요. 우리 조금 길게 한 열흘 동안 했어요. 요번에는 좀 장사 안 돼가지고.
장사가 안 돼서.
네, 이유는? 네네.
이유는 장사가 안 돼서 휴가를 그렇게 길게 하셨군요.
네네. 네. <laughs>
그러면 휴가는 어디 뭐 좋은 데 다녀오셨어요?
못 갔죠?
못 가시고 그냥 방콕 하시고 계셨어요?
<laughs> 안 갔죠? 네, 네. 안 갔지요. 못 갔고.
근데 그러면은 지금 이제 문 열으신 지는 어제 오늘하고 이틀, 이틀 되셨는데 어떻게 손님은 좀 있으신가요?
어제하고 오늘 두 번째인데요. 네, 네. 손님 기대는 안 하지만 전혀 없어요. <laughs> 네, 네.
전혀 없어요. 아, 전혀 없으면은
이제 앞으로 기대해야죠.
예, 이제 아마도 근데 이제 큰일인 게 오늘 확진자가 400명이 넘게 나왔어요.
네, 그럼요. 글쎄요. 그래서 기대했는데 불안해가지고요.
예, 예. 그렇죠.
네, 네.
크게 크게 뭐 제가 지금 신발을 신고서 이거 조금만 뜯어도 될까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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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세요.
예, 크게 뭐 너무 실망. 근데 지금 안 나오시는 데가 많잖아요. 이렇게 문 닫으신 데가 이런 분들 아예 지금 안 나오시고 계시나요?
네. 아니에요. 나와요. 나와야 되는데 아직 안 오셨는데 곧 나오실 거예요. 내일부터쯤에.
아, 그래도 부지런한 소비자가 또 너무도 많다고 이렇게 또 나오셨잖아요.
뭐 그냥 아직. 아, 네. <laughs> 네.
잘 되실 것 같아요.
네, 네.
그럼 보통 저는 이제 댄스복에 대해서는 자세히 모르는데요.
아, 네.
저런 거 참 이쁘네요.
아, <laughs> 네네.
지금 이게 블랙에 그런 거는 보통 댄스복은 얼마나 되나요?
네.
가격대가?
가격 그냥 여러 가지예요, 저희.
보통 얼마에서 얼마까지?
네. 글쎄, 그건 어디서 기준을 잡아야 되나?
아,
바지하고 치마하고 짧은 거하고 긴 거하고 다 가격이 다르거든요.
네네네. 아, 그럼 롱은 얼마고, 저렇게 짧은 거는 얼마인가요?
예를 들어서 요런 거 한 벌은 45,000원 한 벌.
네, 네, 네.
요런 거 한 벌은 9만 원.
어, 그러면 지금 여기가 지금 도매가,
예를 들어서. 아, 도매 가격 말씀드려요.
그렇죠.
요런 거 한 벌은 5만 원.
예쁘네요.
아, 네네.
날씬하신 분들 저기 입고 추시면 나비같이 훨훨 날아갈 것 같이 예쁠 것 같은데요.
네네네. 네. 네.
어떻게 해서 우리 사장님도 춤을 좀 하시나요? 댄스를?
못 하고 있는데요?
아, 이 댄스 이렇게 이쁜 옷 많이 아니, 팔으시는데 좀 배우셔서 한번 직접 입고 한번 <laughs> 손님 맞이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네. 네. 그렇죠?
네네네. <laughs> 한번 입고 계셔본 적은 없으시고요.
아, 저 못 입어요.
아, 아, 아.
입으면 더 안 나가요, 제가. 이쁘게, 이쁜 사람 입어야지.
<laughs> 그럼 제가 나중에 한번 풀 메이크업을 하고 한번 와서 예쁘게 한번 입고 한번 와볼까요?
네. 네, 네. 아, 네. 아, 네, 네.
네네네. 제가, 네, 제가 이런 거 입으면 조금 그래도 옷발은 좀 있거든요.
선생님 예쁘실 테니까. 그렇죠. 이쁘신데.
<laughs> 아이고, 오늘은 제가 이제 이렇게 막 왔는데요.
아니, 우리 보면 알아요. 예쁘세요.
아, 그러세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아,
하여튼 장사가 조금 이제 앞으로 좀 코로나도 어느 정도 좀 잡히나 했더니 또 다시 이렇게 시작이 돼서 보통 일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러게요. 네. 네, 글쎄 말이에요.
그러게요. 뭐, 그래도 어떡해요. 이렇게 또 다른 분보다 또 이렇게 문 닫으신 데도 많은데 또 나오셔서 또 이렇게 정리하시고 하다 보면 손님 오겠죠.
네. 네.
뭐 이렇게 문 열린 데라야지 그래도 손님을 그나마라도 받죠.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예, 예, 하여튼 뭐 조금만 잘 견뎌 보셔요. 견뎌 보시고 그럴 때일수록 더 이쁜 옷을 더 만들어 놓는 거예요.
네. 네네.
그러면은 아, 그 집에 가면 이쁜 옷이 많다.
그, 어, 응, 응, 응.
그러면서 이제 소문이 이제 나게 되면 또 저희가 이제 이것도 이렇게 이제 이렇게 또 인터뷰도 해가고 또 취재를 해가면은 아무래도 조금은 도움이 좀 됐으면 좋겠어요.
어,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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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laughs> 아, 그렇죠. 네.
네.
도움 되겠죠.
올해 몇 년째 하셨는지요?
네.
올해 몇 년째 하셨어요?
저 오래돼서 10년, 만 10년 됐어요,
만
10년.
지금 이거.
아, 그러면 지금
네.
10년.
10년 만에 지금의
아, 지금, 예.
네. 지금 됐나? 안녕하세요. 여기는 신평화 댄스복 지하의 그 댄스복 파는 지금 장원사라는 곳에 왔습니다. 네, 우리 집 사장님 잠깐 말씀 나눠볼까요?
네. 아, 예.
안녕하세요.
예.
<laughs> 남자들 거 이게 남방.
남자 거, 거기 남.
이쁘다. 이건 참 고급스러운데 가격대는 보통 어느 정도 하나요? 이쪽하고 이쪽하고 이 라인이.
가격은 저 25,000원.
안내 말씀드립니다. 최근
아,
그거는 좀 남방이요.
남성.
남자 남방이죠?
남방이.
예. 예쁘네요.
티 겸 남방.
티 겸 남방. 이런 거는 지금 언제 나온 건가요? 신형인가요?
근래 올해 나온 거예요.
근래에 나온 거예요? 아, 올해요.
예.
소재가 굉장히 시원해 보여요. 반응이 어떤가요, 이런 거는? 아, 반응이 괜찮아요?
이거는 똑같은 거는 똑같은 거.
그것도 멋있네요. 또 이것도 이제 가격대가 그 정도 하고요.
네, 똑같은 이거는
3만 원대. 세련되고 깔끔하게 잘 나왔네요. 안 맞으면 또 바꿔주고.
예. 옷을 가지고 맞아야지.
아,
안 맞으면 바꿔야지.
네, 그거 좋으네요.
예.
왜냐하면 전에는 여기 평화시장에다 하면은 가져가면은 그냥 그걸로 교환이 안 됐었잖아요.
아유, 안 돼. 그럼 옛날, 예.
근데 입어보고 안 맞으면 교환도 해주시고.
예. 옛날 같잖아요. 이제 교환해줘야지.
네.
안 맞으면 그 바꿔줘야지. 돈 주고 산 걸로 봐.
아, 네네.
옷을.
환불은 안 되더라도 이제 상품으로는 다 교환이 가능하다.
예, 예. 예, 바꾸지. 예.
아, 그러시구나.
사이즈가 작으면 큰 걸로 맞춰야 되고, 크면 작은 걸로 맞춰야 돼.
저는 진짜 요거 두 개 참 옷이 예쁘고요.
응, 응.
어디 좀 볼까요? 안에도?
와, 네, 이쁘네.
요것도 괜찮은데요? 요거 이쁘네요.
응.
얘는,
끝까지 한 사람도 없다. <laughs> 손님이라고는 없어가.
그러게요. 얘도 3만 원이요.
그거 35,000. 뒤에 잡고 있는 건 5,000원 더 비싸요.
아, 얘는 뒤에 지퍼가 있어요.
아, 예. 예, 예. 그게 더 비싸.
그리고 이제 얘네들은 그냥 막 입는 거예요.
지퍼가 없어. 예.
신축성이 좋아서 프리로 거의 77 사이즈까지 입어도 이제 이게 겉에 메쉬가 있기 때문에 이제 늘어나고 또 커버가 되면서 또 장단점이 있어요.
어, 맞아. 응, 응. 아, 작은 예, 신축성이 좋아요.
네, 그리고 이제 요거는 지퍼가 없이 그냥 티처럼 입으시는 거고요.
응, 응.
얘는 이제 뒤에 지퍼가 있어서 완전히 원피스형으로 나왔어요.
그 지퍼 있어서, 그, 그거는 우리가 5,000원 더 주고 지퍼 있다고.
근데 요거는 또 앞에 또 레이스도 이렇게 있다 보니까 여성스럽고 예쁠 것 같아요.
좋지요? 응.
입으면.
요거는 지퍼가 있어서 가격이 5,000원 더 비싸답니다. 얘는.
맞아, 맞아.
네, 그리고 이제 입어보실 수 있고 마음에 안 드시면 또 교환도 해주시고.
그래서 입어보시고 교환.
저렴한 게 그런 거는 가격대가 어떻게 되나요? 이런 거는 이런 건 내가 입어도 이쁘겠다. 보시겠어요? 세련돼 보이죠? 시원해 보이죠? 이런 거는 가격대가 어떻게 돼요?
위에 3만 원, 밑에는
아, 이게 지금 투피스예요.
예, 예.
밑에는
밑에는 43,000원.
이거는 지금 투피스예요. 제 드레스인 줄 알았더니 투피스거든요.
예.
근데 스커트가 굉장히 예쁘죠? 예쁘고 이제 스커트는 4만 원, 또 위에는 3만 원. 그래서 한 벌에 7만 원이에요. 멋있을 것 같아요. 세련돼 보일 것 같아요.
3만 원하고 73,000원이죠? 43,000. 43,000.
43,000원.
예, 43,000.
아, 스커트가 43,000원이랍니다.
예, 예.
그리고 또 저쪽에 제가 지금 들어오면서 입구에서 사장님 이 치마 얼마죠?
네. 그렇지마요. 갖다 파시기에는 조금 그런데 가격이. 이게 작업이 안 된 건 뭔데 저는 수작업을 한 거라 단가 받기가 조금 힘들어서.
얼마인데?
이거 싸게 드려도 12만 원. 여기서 4만 원까지 받으면.
네, 요거가 지금 잠깐 제가 이제 어떤 손님이
보석 안 들어간 거는 더 비싸겠네.
지금 아마 가서 이제 여기서 이 집에서 조금 주인께서 이렇게 이제 갖다
진한 보석.
진한 보라요?
팔기에는 너무 세니까 조금 다른 걸 권하시는 것 같은데요.
아, 목보라시로 된 거? 예, 그거는 없네요.
이게 다 수작업이랍니다, 이게.
예.
그리고 위에 블라우스 디자인이 조금 다르죠? 약간 블라우스 형태로 나왔는데, 이거랑 꼭 안 맞춰 입어도 될 것 같아요. 얘는 스커트하고 티인데요. 요거 치마 요거 예쁘네요. 요거는 가격이 얼마일지 아직 모르거든요. 이게 스커트만 12만 원이랍니다.
안에 얇게 돼 있어서 털이 안 들어가면 더 싸게 드렸어요.
스커트만.
털이 들어가서.
털이 떨어지는. 그리고 또 여기 또 이렇게 요 색깔도 굉장히 예쁘죠?
이거 떨어진 털 아니에요. 엄청 다른 털보다 안 떨어져요. 봐봐.
네, 이런 것도 이제 다른 거하고 조금 다르게.
나는
<laughs>